이거 조한이 닮았어.
엄마.
다리 봐줘.
어?
엄마 닮았어.
아, 그래?
어, 엄마 좀 닮았다.
전조 할아버지.
어, 전주 할머니.
<laughs> 전주
할머니 좀 닮았지.
아, 이렇게 돼 있네?
선택해.
어디로 먼저 갈 거야?
지우가 선택. 지우의 선택을 믿어보자.
지우야.
지우 서.
봐봐.
어, 조한이랑 가.
<laughs> 귀여워.
다리가 아파.
조한아, 여기 봐. 엄마 봐.
정말 고마워.
엄마 이거 봤던 만화야. 이거는. 아니야? 아빠야. 그게 아빠야?
아빠야.
그래? 와, 여기도 있어.
사이좋게 지내요.
이거 사이좋게 지내래. 사이좋게.
지우야. 그 남자애 누구야? 이게 뭐야? 누구야?
저기 카페 갈래?
아니, 그런 거 말고 무슨 만화는 걷고 있는 신경이 찾으러 가야지. 네. 엄마 보고 와, 가서.
보고 올게. 너무 좋은데 조한이를 데리고 볼 수 없겠지?
에, 부드러워.
지쳤어, 다들.